자, 오십 번 문제. 자, 일 피큐인 두 실수 피큐에 대해서 두 곡선 y는 어, 사의 x제곱과 y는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의 그래프가 점 P와 만나는 점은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림이 요렇게 요렇게 돼가지고 그림 그리는 게 이제 급선무지. 자, 이렇게 해가지고 y는 사의 x제곱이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그림이 이렇게 돼가지고 y는 이분의 일의 x제곱이 있더라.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일이 되는데, 자, P가 요렇게 지나갈 거고, 여기가 P라는 놈, 그 다음에 Q가 또 이렇게 지나갈 거야. Q. 자, 지금 이건 찍고 있어. <laughs> 얘기해달라니까 얘기도 안 하고 이렇게 개새끼들이. 자, 그랬을 때 지금 요 점이, 요 점이 지금 A라는 점이고 요 점이 B라는 점을 얘기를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점이 C가 되는 거고 요 점이 D가 되겠다라고 얘기한 거야. 그랬을 때 에이비 대 씨디가 일 대 삼이다 라고 얘기했고요. 에이씨의 기울기 잡아라 라고 얘기했는데 음, 모르겠어 난. 그리고 넓이가 십팔이래. 넓이가 십팔. 사다리꼴이죠. 사다리꼴. <laughs> 아, 자, A점. A점을 우리가 잡아줘야 되는데 Y의 값이 주어져 있어. Y의 값이 주어져 있으니까, 자, A점이 Y의 값이 주어져 있으니까 로그 사의 P, 컴마에 그 다음에 P가 된 거고, 그 다음에 B점의 좌표는 자, 로그에다가 이분의 일의 P, P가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C점의 좌표는 로그 사의 Q, Q가 된 거고, 그 다음에 D점의 좌표는 로그 이분의 일의 Q, 그 다음에 컴마 Q가 된 거야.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가는 거야. 자, 가에서 봤더니, 가에서 봤더니 에이비의 길이래. 에이비의 길이니까 로그 사의 P 빼기에 로그 이분의 일의 P제곱, 아, P 요거 대 씨디라고 했으니까는 로그 사의 Q 빼기 로그 이분의 일의 어, Q. 자, 요게 지금 일 대 삼이다 라고 얘기해 준 거야.
자, 주어진 문제의 해결 방법이 다 있어. 자, 이분의 일이니까 이로 싹 바꾸면서 너 플러스 시키고 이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로 빠져나올 거야. 그러면 너는 뭐가 되느냐? 이분의 삼의 로그 뭐가 돼? 이의 P 대 이분의 삼의 로그 이의 Q가 일 대 삼이 됐으니까 이분의 삼도 내가 필요가 없다 이거지. 그러면 자, 로그 이의 Q가 세 배의 로그 이의 P가 되겠다. 따라서 Q라는 것이 뭐가 돼? P의 세제곱이야 라는 거 하나 들고 나오는 거야. 됐죠? 여기까지? <clears throat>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나에서 한 것도 한번 보자. 나에서 자, 에이씨의 기울기가 라고 되어 있거든. 에이씨의 기울기. 그럼 에이씨의 기울기를 가는데, 자, X축 방향으로 어떻게 가느냐? 로그 사의 Q에서 로그 사의 P를 뺀 거 분의 Q 빼기 P가 지금 얼마냐 봤더니 육이란다. 그러면, 그러면 Q가 요따구로 생겼다라고 했거든. <clears throat> 그러면 여기가 세 배의 P가 될 테니까 두 배의 P가 될 거고, 그러면은 Q 빼기 P라는 것이 열두 배의 로그 사의 P다 라고 얘기해 볼 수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를 간다. 다를 갔더니 이제 다 어, 넓이가 십팔이라고 돼 있는데 십팔은 이분의 일 곱하기 윗변 더하기 아랫변이지. 자, 윗변이 뭐였냐면은 요거였어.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분의 삼의 로그 이의 P, 아, Q 빼기 이분의 삼의, 아이고, 더하기 로그 이의 P 곱하기 높이 뭐야? Q 마이너스 P. 요거 계산하지. 그러면은 요거 쓱 넘어가니까 삼십육이 나올 거고 이분의 삼에 로그 피큐가 나오는데, 자, 아까 Q를 갖다가 요 땅으로 쓸 수 있다 그랬단 말이야. 세 배. 그럼 여기는 전체 네 배의 로그 뭐야? 이의 P라고 쓸 수 있지. 그 다음에 곱하기에다가 얘가 요 땅으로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너는 여섯 배의 로그 이의 P라고 쓸 수 있지. 자, 됐어요? 자, 그러면 얘랑 얘랑 약분해가지고 육이 남았었고, 얘랑 얘랑 약분하니까는 <clears throat> 뭐가 남냐? 이가 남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약분 싹 했더니 로그 이의 P의 제곱이 얼마가 나오냐면 일이라는 것이 나올 거야.
됐어? 그러면은 로그 이의 p, 너가 일 아니면은 마이너스 일인데 마이너스 일은 안 될 거야. p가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그럼 p의 값이 얼마나 나오냐면 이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그럼 p의 값이 이가 나왔으니까 여기에서 q라는 것이 얼마야? 팔이라는 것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래서 p 플러스 q 합해라 십이 나오겠다. 그렇게 얘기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보면은 푸는 방법이 나오니까 뭐에서 뭘 갖고 와야 되는지 그걸 계속 니네가 봐야 돼. 똑같은 문제가 안 나오니까. <clears throat> 자, 오십일 번 갑니다. 오십일 번. 오십일 번. 자, x가 마이너스 이에서부터 이까지고요. 에프엑스가 a 마이너스 사의 일 마이너스 x제곱. 자, 이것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십일 때 이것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런데 지금 얘가 사의 일 마이너스 x제곱 생각해. 사의 일 마이너스 x제곱. 자, 그러면은 저게 지금 감소의 그래프지. 감소의 그래프니까는 뭐야? 정의역이 작은 걸 집어넣으면 작은 걸 집어넣을수록 최대가 될 거고, 큰 거를 집어넣으면 큰 걸, 아, 큰 거를 집어넣을수록 최소가 되겠지, 얘들아. 오케이? 자, 정의역 큰 거, x값이 이야. 그래서 x에다가 내가 이를 대입을 해. 자, 그러면은 a 빼기 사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 나오는데 이게 마이너스 십이라고. 그럼 a의 값이 얼마 나오니? 사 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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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자, 마이너스 제곱, 마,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다시 반대가 되지. 응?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다시 반대로 바뀌어야 돼. 그럼 x에다가 마이를 집어넣을 때가 최소가 되겠네. 자, 마이를 집어넣으세요. 마이를 집어넣었더니 뭐야? A 빼기 사의 이 제곱인데 이게 지금 마십이라고 얘기가 됐으니까 a의 값이 육이다 라는 것을 들고 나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x에다가 이제 이를 집어넣겠죠. x에다가 이를 집어넣으면은 뭐가 되느냐? 육 마이너스 그 다음에 사분의 일 나오죠. 사분의 일. 자, 이렇게 된다. 그래서 너는 사분의 이십삼이 나오겠다. 자, 그러면은 네 배의 에이엠, 네 배를 준 이유가 사를 없애자는 얘기죠. 그래서 이십삼 곱하기 이십삼 곱하기 육 해가지고 계산을 해주시면 되죠. 백삼십팔 나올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오십이 번으로 갑니다. 오십이 번. 자, 등호가 여러 개가 나왔네요. 등호가 여러 개가 나오는 순간 우리는 뭐 하냐? 는 K를 붙이기로 했죠. 는 K를. 자, 로그 이의 A가 로그 삼의 B인데 이게 로그 육의 오라는 건데 K를 붙이자. 그러면 A는 이의 K제곱이요. B는 삼의 K제곱이요. 그 다음에 오는 뭐야? 육의 K제곱이다. 근데 이 육이라는 것이 뭐야? 이 곱하기 삼이잖아. 그러면 오는 이의 K제곱 곱하기 삼의 K제곱이니까 너가 에이비라는 얘기지. 그래서 에이비라는 것이 오다 라는 것을 간단히 갖고 올 수 있는 그런 아이가 됩니다. 자, 오십삼 번. 아하, 이걸 구하라고? 야, A가 저따구로 생겼고 B가 저따구로 생겼대. 근데 상용 로그표에 나오는 거는 뭐야? 양의 소수잖아. 그걸 생각을 해서 우선 A라는 것이 뭐야? 영 점 삼오칠구래. 그러면 삼오칠구가 이 점 이팔에서 나오네. 그러니까 A는 뭐야? 로그 이 점 이팔이야 라고 얘기해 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B라는 것이, B라는 것이 마이너스 영 점 육사일. 자, 그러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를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영 점 삼오칠구니까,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일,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일에 해당되는 거니까, 어, 너는 로그에다가 영 점 이이팔이다 라고 얘기를 해줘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십의 에이제곱, 십의 비제곱이래. 그러니까 진수만 뽑아내라는 얘기지. 진수만 뽑아내라. 그러면은 결국은 뭐냐? 이 점 이팔 더하기 영 점 이이팔을 계산해라. 그러면은 너는 이 점 오공팔 나오겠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답이 오 번으로 얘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답이 오 번. 자, 그 다음에 오십사 번. 오십사 번 귀퉁이에 조그맣게 쓸 수 있나? 오십사 번 니네가 할 수 있지? 오십사 번 니네가 해. 알겠지? 오십사 번 니네가 하시고, 자, 여기까지 정리합시다.